안녕, 저희 구월에 왔던 대구 아동복지센터에 한 번 더 산타가 되어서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산타, 스윗.
안녕하세요. 저희는 신한은행 대학생 홍보대사 SwitH입니다.
자, 저는 이세욱 산타
루돌프입니다. 구월에 공연했었는데 혹시 기억하시나요?
네. 그래서 저희가 그때 이제 마지막 마무리 멘트로 다시 꼭 돌아온다고 했는데 바로 오늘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낭비가 왜 지구에 위험한지, 그리고 가까운 미래에 여러분들에게 왜 위험한지를 한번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에너지의 양을 줄이는 것.
자, 이제 반대로 그럼 에너지를 낭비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낭비하게 되면
돈이 없어져요. 그리고요, 에너지가 없어져서요 못 살아요.
아, 그것도 맞죠.
얘들아, 우리 뭐 한다고? 에너지 절약 포스터 만든대요.
이거 보이지? 이거 그린 거야, 아까 선생님이. 맞지?
제목 이거 어때요? 그 하루 하루 하루마다 그, 그 어, 어떻게 그린 옆에 쌤이 하나 보자.
난 초음파란다.
어,
먹기 말고.
이게 부를 거예요, 어떻게 되죠?
내일은 아까 맨날 말했던 한.
와!
자, 가보자, 행성이.
와! 와! 오늘 에너지 절약 완료!
여기는 대구 아동복지센터. 그대로 그릴게요. 그러면 뒷장은 쌤이 그리실게요. 친구가 더 그려줬습니다.
쌤들도 포스터를 그려봤네요.
네.
어, 근데 이건 뭔가요?
친구가 그려줬어요.
아, 에너지 절약 어떤 내용인가요?
저는 안 쓰는 플러그 뽑는 에너지 포스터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와, 코드가 투명이에요.
와. 오, 정말 잘 그리시네요. <laughs>
안녕.
지구야 사랑해.
자, 붕어빵 핫팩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지금부터요, 팥이랑 붕어빵 이거 나눠줄 거예요. 이렇게 한 개 세트.
바늘이 안전 바늘이에요?
어, 네, 이거는 아이들이 안 다칠 수 있게 안전바늘로 준비했습니다. 자, 안전바늘 요거 보이죠? 요거 아니 요거 찾아, 요거 찾아. 요거 빈 곳.
나는 많이
자, 어느 정도 다 흘러내릴 거 아니야? 흘러내리나?
봐봐.
자, 두 개 이것만
여기서 이걸 한 번씩 더 해줘야 돼.
여기 여기
더 넣어볼게요.
이렇게 넣을까?
전달하는 거야.
쉽네.
자, 해보자. 여기 입 묶어보자.
맛있어요?
먹고. 어.
다 났어요.
위험한 가위질은 이제 쌤들이 해줍니다.
얘들아, 우리 여기 산타 이제 할아버지님이 선물을 갖고 왔는데 어, 여러분 활동 잘해줘서 고맙고 이제 곧 또 크리스마스잖아.
오호호.
그래서 우리 선물 준비했으니까 잘 받아줘, 알겠지? 네. 고마워.
메리 크리스마스.
나 동생, 나 동생, 나 동생. 오늘 에너지 절약 완료!
어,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선물 주면서 메리 크리스마스 축하하며 에너지 절약 완료했습니다. 루돌프랑 같이 오늘도 에너지 절약 완료! 오에완!